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 자, 안녕하십니까. KR레이싱 조교전문위원 청년정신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10월 6일 교차 경주, 부산교차. 오늘은 4개, 짧게 해요. 짧게 하기 때문에 제가 길게 핵심 풀어서 설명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 여기 지금 장소가 좀 협소합니다. 제주에서 제가 바로 전날 찍는 거기 때문에, 자, 일단은 목요일날 부산 성적, 뭐 초회급 단위, 최대 메인, 역전 메인, 최대 메인만 빼고, 다 적중을 했네요. 하여튼간 부산 하여튼간 초회급부터 해가지고 목요일날 개선전을 잘했고, 금요일날 제주도 좋았어요, 성적이. 예. 네, 토요일날 성적 제가 알 수가 없는 거고. 자, 하여튼간 부산 마무리하고, 일요일날에는 이 방송 보신 분은 저는 제 생일이 10월 5일이에요. 그래서 10월 5일 전액 비행기로 서울에 아마 올라왔을 거예요. 그래서 10월 6일은 과천 예시장에서 아마 할 건데, 부산 지금 이것도 들어주시지만은 서울 텍스트 예상도 서울도 최근에 뭐 일요일 토요일 성적이든 제 게시판 보면 아실 거 아닙니까? 성적 좋게 나오기 때문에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울 오늘 이번 주에 대상경주 스피디 퍼스트와 인디밴드 나오는 그 대상경주 초회급, 서울 초회급 승부로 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서울 초회급 단위도 많이 적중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1라운드부터 부산교차 1경주 가겠습니다. 자, 부산 1경주예요. 자, 일단은 이 편성은 제가 지금 PDF가 없기 때문에 밑에 제 컴퓨터 자막을 보고 있는데, 일단은 이번 레이스는 전 팀워크라는 마필이에요. 이 말이 직전에 최선을 다하고 좀 아쉬움 남겼는데 거리가 짧기 때문에 지난번에 팀워크가 선두권에 붙여주는 모습을 보였는데 2번만 팀워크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예, 이거 중원기수, 자, 보시겠고요. 동방의 횃불, 그 다음에 배틀마스터, 테노일의 2번 요 정도의 싸움으로 저는 팀워크 요 정도 4도의 싸움인데, 여기서 뭐 복병까지는 없고 고배당이 나온다면 11번만 아랑아랑 차츰차츰 많이 만들어진다. 이거는 폭탄이니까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 테노 1에 2번이 도전하는 형국이다. 예, 2텐에 5번 1번이 도전하는 형국이다라고 짤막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부산 2라운드입니다. 요거는 준메인인데요. 딱 두 마리 제가 언급을 드릴게요. 일단은 라이질고드와 14번마 어도봉, 그 다음에 당대거성. 이 지금 상승세 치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근데 이런 말이 지금 1500 만나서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이렇게 세 마리 일단 당연히 봐주시겠고, 선두역도인데 출중하면 마필이고, 여기서 지금 하나하나가 있어요. 3번만 라운발리에요. 이건 대상경주도 출전한 말인데, 이제 조창욱 기수 타가지고 좀 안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창욱 기수 금요일날 타는 거 보셨죠? 이번 주 목요일날 개천절날 타는 거 보셨죠? 예전 모습 완전 완벽하게 많이 이제 승부 기수예요. 예? 그리고 지난주에 뭐 타는 거 그냥 뭐 정의, 그러니까 비정의와 타협하지 않는 그 정의로운 어떤 그런 모습 봤는데, 제가 말하는 게 좀 웃겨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아, 등간 조창욱 기수 파이팅이고요. 멋있습니다. 예. 대선하신 거 진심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축하드리고 이번 주도 잘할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라운발리 많은 살아있다. 자, 요 정도 두 마리 라운발리를 2, 4, 2, 14, 12의 라운발리를 저는 강하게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현장 중매입고 현장에서 조준하겠고요. 부산 3경주 요거는 최대 메인이에요. 최대 메인이고 요거는 비공개하겠습니다. 이거 부산 또 2주 연속 최대 메인이기 때문에 최선 다하겠고요. 자, 부산 4경주 오늘은 부산이 좀 짤막하네요. 자, 부산 4경주 마지막 경주 이제 역전 메이커입니다. 이건 얘기 드릴게요. 4, 10번마 상승 모드, 그 다음에 12번마 금호강자 요 정도 마필 뚫릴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금호강자는 조금 뭐 박근만 교수 뭐 열심히 타지만은 보조 정도로 보시고 상승 모드가 뭔가 되는 것 같아요. 요게 이번에 타이밍 걸린 것 같고 10, 12 굳이 하나 본다면 10, 12, 4죠. 10, 12, 4. 이 세 마리 싸움에 퍼펙트 질주도 지난번에 박근만 기수 타고 왔는데 이번에 홀랜드 기수, 주전 기수 바뀌었기 때문에 열심히 탈 겁니다. 상승 모드도 좀 경영 기수 타가지고 지금 다른 모색을 지금 해보려는 찰나인데 분명히 한 발은 있어요. 금무강자도 근성에서는 지지 않는 박근만 기수 이렇게 10, 12, 4 싸움에 2번만 갈매기 꿈이 차츰차츰 이마방은 말을 전력을 숨기고 있다, 숨겼다고 해서 아꼈다고 해야 표현해. 아꼈다가 한번 때려먹는 마방이기 때문에 요거 보셔야 됩니다. 중원기수 탔어도 갈매기 꿈 고배당 마니까 요거는 현장 컨디션 자세히 살펴보시라는 얘기 드리겠고, 일단 현장 최선 다하겠습니다. 오늘 뭐 짤막하게 1, 2, 3, 4 부산 교차가 4개밖에 없는데 다음 주 개천 한글날에 제주 경마하는데 아마 3, 4분기 디디 주간 또 갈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음 주는 7연타 칠 것 같은데 관심 수요일날입니다. 최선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